엄마, 오늘 메뉴는 뭐야?
어, 오늘 메뉴 깍두기 만들어 볼까 하는데 괜찮을까?
아, 깍두기 좋지.
어, 요즘에 무가 맛있어, 가을무라. 그래서 엄마가 깍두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거든.
어, 음,
어, 어, 깍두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음,
음, 재료 소개 먼저 해줘야지.
음, 재료 좀 소개해줘.
어, 주 메뉴는 깍두기니까 무, 무가 열 개고, 이거 달랑무로 샀어. 요즘 무가 너무 크길래 엄마 달랑무, 어, 묶어진 무 그거 하고 쪽파. 이게 지금 한 단인데 한 단은 지금 너무 많으니까 이제 조금 덜 쓸 거야.
하나,
한 반만 쓰고, 고춧가루, 멸치, 액젓, 그리고 무에는 새우젓이 궁합이 잘 맞고 시원하고 맛있어.
어, 멸치액젓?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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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새우젓 조금, 생강 갈은 거, 마늘 갈은 거, 그리고 엄마가 좋아하는 미원, 신화당.
미원.
어, 설탕을 넣으면 약간 걸쭉해져.
음,
걸쭉해서 물엿처럼 이렇게 쭉 늘어나지. 그래서 깔끔하게 신화당이나 누스카 넣으면 좋아. 재료가 이렇게 간단해. 요 정도.
그러면 시작해볼까?
그렇지. 자, 엄마가 무를 썰어 보는데, 무는 너무 크면은 먹기가 힘드니까 한 매디, 우리 손가락 매디로 한 매디 정도, 요 정도.
음, 한마디. 어, 어.
어, 자, 이렇게 썰어보고, 자, 자, 가을무라 이게 오히려 배보다 맛있는 게 무라고 그래. 가을에는 어, 시원하고 맛있지.
아, 그래? 그런 얘기가 있어?
어, 이렇게
어, 가을에 그러면 깍두기를 꼭 해 먹어야겠네.
맛있지. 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집에서 담글 때 무 한 두세 개 해서 소량으로 담가도 괜찮나?
음, 음. 아유, 좋아. 요즘에는 핵가족이라 너무 많이 담가 놔가지고 안 먹고 물르고, 어, 그럼 물르면 또 맛없잖아.
음, 그치.
그럼 버리려면 또 뭐 해야 돼?
음식물 쓰레기 또 비용이 나가지.
그렇지. 그 비용이 나가지. 그래서 엄마는 어, 김장 때 배추김치 외에는 조금씩 담아 먹어.
음,
그때그때.
그때 그때.
그럼.
그치. 그게 효율적일 수도 있어.
어, 어.
좀 귀찮긴 한데.
음, 근데 이제 배추김치 같은 경우는 엄마는 워낙 많이 먹자, 김치를.
그치.
어, 그렇기 때문에 배추김치는 많이 엄마가 담지.
음,
응. 엄마가 써는 게 시간이 걸리니까 재료는 양은 들어가는 거는 엄마가 이따가 버무릴 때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이제 이거는 일 단계. 이제 다 잘랐고 이거를 밑간을 살짝 하자.
음. 어, 소금 쳐야 되는 거야?
어, 엄마는 이거를 절구질을 않고 바로 버무릴 거거든.
음.
그래서 어, 쪽파 써는 시간 안에 이렇게 살짝 간을 해 놓으면 어, 고춧가루 이렇게 묻는 게 좀 낫지.
아, 그래? 어, 어. 아, 그래?
숨이 죽으니까.
음.
자, 여기다가 썰고, 오, 더 썰은 게 있네.
여기다 넣어?
음, 이거는 조금 내가 썰고 여기 밑간을 하는데, 음, 소금, 음, 두 스푼, 음, 두 스푼, 그리고 새우젓, 음, 새우젓도 두 개.
소금, 두 스푼, 새우젓,
이렇게. 이거는 보통 이제 우리 국그릇이지?
음, 국그릇,
이게 한 팔 홉 정도 될 것 같아.
팔 호?
응, 팔 홉.
음,
음. 종이컵으로 하나 정도 될 것 같아.
어, 종이컵으로 하나?
응, 응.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미원, 응, 미원 반 스푼, 마늘, 마늘은, 응, 그래, 마늘 이렇게 두 스푼, 응, 크게 두 개.
미원, 반 스푼, 마늘 다 넣네, 거의. 크게 두 스푼.
생강, 응, 생강은 많이 넣으면 써.
마지막으로 생강,
응, 한 스푼만.
음, 한 스푼, 뉴슈가.
뉴슈가 이거는 티스푼으로 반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뭐가 또 안 생기네. 자, 이게 금방 수분이 나와. 이렇게 물이 생기지.
음, 그러네.
응? 응.
음, 물이 금방 생기네.
금방 생기지. 어. 산 거 너무 비싸더라. 어, 김치 같은 거 사 먹지 않고 이렇게 식구들 입에 맞춰서 이렇게 엄마가 조금 수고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음,
또 이제 이 단계. 이거 아까 엄마가 한 단이라 그랬잖아.
어,
엄마 반 단만 쓸 거야.
반달만?
반,
반단.
반달이 아니고 반단.
어, 반단. 내가 혀가 좀 짧아.
어, 어.
어? 아, 이상한 거만 이게 유전이 돼갖고
<laughs> 자, 음, 이렇게 너무 크게 썰면 안 되고 깍두기가 잘 자라니까 이렇게 썰어.
혀가 좀 짧아요. 음, 음, 음.
맞네.
음, 이렇게. 근데 쪽파 많이 넣으면 시원해.
시원해?
응, 시원해. 응, 무도 맛있지.
쪽파 맛있지?
다음에 파도, 파김치도 한번 소개해보자.
파김치도 쪽파도, 쪽파로 해?
그렇지. 응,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바로 이렇게 입수, 입수.
아, 그래? 어, 바로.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양념을 해보자.
이제 버무리면 끝인가요?
그렇지. 종이컵보다는 엄마는 그냥 컵, 일반 컵, 음, 이걸로 한꺼번에 고춧가루를 많이 넣으면 안 돼.
음, 음, 어, 하면서,
하면서 넣어야지. 일단 두 컵을 넣었지.
음,
아유, 물이 많이 생겼다 보세. 두 컵 넣었는데 빨갛지?
음,
근데 이게 이제 물이 생기니까 조금 씻겨 내려가면 허해지니까 조금 더 넣자.
조금
어, 자, 가시봐 엄마.
빨갛게 넣어야겠네. 그럼 조금 빨갛게.
음, 그렇지. 응. 두 개 넣었으니까 세 개 이렇게.
한 컵 더.
응, 한 컵 더. 이거 끝. 이제 이거는 고춧가루는 그러니까 무 열 개에 고춧가루 세 개.
어, 끝. 무 열 개, 고춧가루 세 컵,
응, 그렇지. 그래.
쪽파 반단.
쪽파 반단. 이렇게 하고 이제 간을 봐야 되겠지?
음, 간을 볼 때는 어떻게 봐?
응, 이게 버무려졌으니까 간을.
직접 먹어봐야지 알 수 있나?
그렇지. 무가 싱겁지? 그러면 어, 뭐를 먹어보냐.
어,
이제 양념을 먹어봐야 돼.
양념? 음, 맛이 어때?
어. 조금 싱거워. 그러면 여기에 뭐를 넣냐?
뭘 넣으면 좋아? 소금을 넣어야 돼?
음, 설. 아니, 소금보다도 새우젓을 조금 엄마가 더 넣을게.
새우젓을?
음, 잠깐만 기다려.
어, 어, 빨리 갔다 와야 돼.
음, 새우젓을.
아, 빨리 왔네.
어. 자, 새우젓을 음, 두 개 더 넣자.
새우젓? 많이 넣네. 어,
자, 국물 조금 넣고.
국물도 좀 넣고.
음.
이게 사 인 기준으로 이 정도면 몇 달이나 먹어요?
아유, 몇 달이 뭐야.
몇 달? 몇,
우리 집은 몇 달이 아니고, 글쎄, 이거 한 십오 일?
음,
보름?
십 보름밖에 안 된다고?
아이, 그럼.
그래?
그럼.
그렇게 많이 먹었나?
우리 <laughs> 김치 많이 먹어.
아, 그래?
응.
이건 바로 먹을 수 있어?
바로 먹어도 되지.
해야 되는 거 아니고?
응, 응. 익어서도 먹는데 깍두기는 무니까 바로 먹어도 되고, 익혀서 먹으면 이제 하루 정도.
어, 어, 하루 정도?
응, 하루 정도 해놨다가 하고, 음, 좀 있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간을 한 번 더 보고 이제 그릇에 넣을 거야.
어,
고춧가루랑은 다 됐어.
음,
조금 있다가 국물 이렇게 생긴 거 보고, 음, 음,
음, 보고 간을 한번 보고 마지막까지 간을 맞추고 그리고 그릇에 담을 겁니다.
음, 음, 담을 거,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때 뵙겠습니다.
네, 네,
어머니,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완성이 됐어요.
네.
자, 어때요?
아우, 색깔이 끝내줍니다.
음, 죽여주지요?
예.
네, 김치는 엄마가 고수인 것 같대요. 음, 음.
지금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
그래요?
어, 네.
일단은 이제 담아 봅시다. 이렇게 국물이 많이 생겼으니까 이거를 통에다 담고, 어, 예, 통에다 담고 이걸 실온에다가 하루만 놔둬요.
음, 통에다 담고, 음, 하루만.
음, 하루만 놔뒀다가 먹으면 맛, 맛있어.
음.
이렇게 먹어도 돼. 그냥 날로. 무도 날로 먹잖아.
그러니까 바로 지금 점심시간이니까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바로 먹자고. 자, 이렇게 해서.
양이 생각보다 많은데
어, 그렇지. 열 개인데.
다 들어갈려나 모르겠네.
아이고, 남아.
통 하나에?
통은 남아.
아, 통이 남는다고?
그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숨이 좀 더 죽을 거야.
음, 음, 음,
어, 그러면 무도 아삭이야. 아삭아삭해. 절거서 하는 거보다, 어, 쉽고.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엄마가 하는 것만 봐도 진짜 쉬운데,
음, 그럼 이거 한 시간도 안 걸려 하면.
그러니까,
어. 어, 엄마 요즘에 주부들이 너무 김치라는 거를 어렵게 생각해서 그렇지 그렇게 어렵지 않아.
어, 그러니까, 음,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나도 집에 가서 해봐야 되겠어.
간단하고. 이게 그래요. 이게 지금 무만 칠천 원어치야.
음,
응. 그리고 뭐 양념은 집에 있는 거 쓰면 되고, 쪽파가 그 한 단에 삼천오백 원인데 반 샀으니까 얼마야?
음, 그치,
천칠백오십 원?
그치.
응. 아이고 엄마 암산도 잘한다. 응.
어, 머리가 끝내주네.
응, 자, 엄마 하고 싶어.
공부 다시 해야겠어.
자, 자, 이렇게 해서 끝냈는데 여기다 이렇게 그냥 놔두면 공기가 들어가니까 좀 그렇지?
음, 음, 음.
그래서 엄마는 항상 김장할 때도 마찬가지야. 일회용 팩 딱 봉하고, 그리고 엄마가 손을 좀 씻어야겠다.
일회용 팩으로, 음,
씻고 와서 어, 이렇게 닫아서 딱 하루만 놔뒀다가 먹어.
음, 씻고 오십시오. 음,
응, 먹으면 돼. 자, 됐습니다.
어, 끝내주네. 아, 완성.
우리 응, 구독자 여러분들도 김치 너무 어려워하시지 마시고 집에서 조금씩 조금씩 담가보면 아마 맛있는 김치가 완성이 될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